이것도 라브 전륜 모델이고요. 보시는 바디 컬러가 그레이입니다. 그래서 좀 일체감이 있죠. 휠도 그레이고 뭐 펜더 라인이라든가 범퍼들도 전부 다 블랙이고 이게 블랙이고요. 그래서 조금 더 일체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바디 컬러도 진하고 휠 컬러도 진하고 플러그인이랑 틀리게 이렇게 일반 뭐 전륜이랑 사륜구동 같은 경우에는 범퍼 하단이랑 이렇게 펜더 라인, 사이드 스커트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페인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조금 이질감이 있어요. 그러니까 바디 컬러 흰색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투톤 느낌이고 좀 진한 컬러 같은 경우에 좀 일체감 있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캠리만큼이나 좀 많이 판매되는 모델이 라브 포 모델이거든요. 지금 보시는 모델은 전륜구동이고 사륜구동도 있고요. 전륜구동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변속기 옆에 다이얼이 없어요. 응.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있는데 전륜구동은 저게 없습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원래 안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뭐 어댑티브 크루즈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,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이브이 모드도 적용이 되고 또 금액대가 저렴하기 때문에 또 많이 구매하십니다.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더 좋은 게 뭐냐면 뭐 금액이 오천칠백만 원이지만 육 기통 같은 뭐 출력이랑 퍼포먼스도 내고 삼백오, 삼백오 마력이란 출력을 내는데 승차감이라든가 정숙성이라든가 이 이 점 오 하이브리드 모델보다도 훨씬 더 좋아서 오히려 좀 돈, 돈으로 놓고 보자면 이 전륜구동 하시는 게 맞고, 좀 승차감이라든가 정숙성이라든가 퍼포먼스 이런 걸 보시려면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구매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그냥 아예 다른 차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라브 같은 경우에도 뭐 블랙 시트도 있고 베이지 시트도 있고 두 가지로 이렇게 선택이 가능합니다. 아직 이십삼 년식이기는 한데 뭐 할인을 보고 샀는 게 아니잖아요, 토요타 렉서스가. 뭐 제품의 회사에 대한 내구, 제, 신뢰성이라든가 제품의 내구성을 보고 구매하시기 때문에 십 년 이상 타셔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. 차 고장이 안 나는 것만큼 되게 신경 안 쓰는 게 없거든요. 뭐 차가 예약하고 고장 나는 것도 아니고, 근데 서비스 센터는 예약을 해야 되고 자꾸 delay 되고 요거 짜증나는데, 그런 것도 좀 많이 세이브 하실 수 있는 게 시간이랑 돈이랑 뭐 절약하실 수 있는 것도 토요타 렉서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복합 연비는 십육 점 일 킬로미터가 나오고 그냥 뭐 캠리랑은 연비 차이가 일 킬로미터가 나긴 하지만 어찌됐든 간에 도찐 개찐이죠. 그래도 실연비는 뭐 이십 킬로미터 정도 뽑아내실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연비도 좋은 것도 이 라브포 모델입니다. 이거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 라브포 플러그인이든 전륜구동이든 사륜구동이든 그냥 저렴하게 가실 거면은 전륜구동이든 사륜구동 하시면 좋고, 좀 컬러 무난하게 가실 거면 다 무난한 것 같아요. 흰색은 좀 투톤 느낌이고 전륜구, 예, 그레이라든가 이 블랙 같은 경우에는 좀 원톤 느낌이라고 원톤 느낌이라서 좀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흰색, 그레이, 블랙. 블랙이 더 나은 것 같네요.